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고을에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고을에는 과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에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마침내 속으로 말하였다. 나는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저 과부가 나를 이토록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들어라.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여기 있는 우리 예비자들도 이제 다 와서 홀가분한 느낌이 있겠죠. 저도 홀가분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주일에 어, 예비자 교육하는 게 신부로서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에 막 나가 떨어집니다. 아, 예비 신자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이제 다음 주면 신자가 될 테니까. 아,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셔야 되는 건 중요한 겁니다. 지식은 우리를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가 배운 어떤 교리들의 최종 결론은 뭐예요? 하느님은 사랑이시다입니다. 그 사랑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바꾸지 못해요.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못 바꿉니다. 사랑이 아니면. 그죠? 그래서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나는 정말 예수님, 하느님을 사랑으로 체험하고 있는지가 지금 신자분들이 생각해야 될 과제겠죠. 제가 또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이 성녀 마리아, 마르가리타 마리아 알라코크 축일이기도 합니다. 예수 성심의 성인이죠. 어, 예수님께서는 이 성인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인간을 그토록 사랑했지만 인간들로부터 별로 사랑을 받지 못한 이 가슴을 보라. 가슴이 저리셔야 됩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 성심상 보이시죠? 인간을 그토록 사랑했지만 인간들로부터 별로 사랑받지 못한, 그래서 매일 피를 흘리고, 그쵸? 비참하게 이렇게, 어, 이렇게 가시관에 둘러싸인 채 사랑으로 불타오르는 예수 성심, 그쵸? 이 마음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는 정말 그분을 사랑해 드렸나? 네. 혹시 성당에 나오면서도 나에 대한 사랑만 키우지 않았나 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그랬어요. 자기를 멸시하기까지 하는 하느님 사랑이 있고 하느님을 멸시하기까지 하는 자기 사랑이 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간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복음 말씀하고도 이어지죠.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정말 세상에 하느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정말 비참한 현실이 시작됐을 때 과연 믿음을 가진 채 그래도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사람들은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그죠? 세상이 비참하게 흘러가고 하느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진 이 세상에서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은 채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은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네, 여러분은 남아있을 수 있겠어요?
조금만 잘못돼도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믿고 그분의 약속을 믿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만 하죠. 근데 오늘날은 사실 보면 <clears throat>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에 사로잡혀 있죠? 낙심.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이 세상에는요. 많은 죄악들이 있죠. 이것을 어떻게든 바꿔보려고 어떤 기대를 걸죠. 보통 뭐 정치인들에게 기대를 걸거나 법에 기대를 걸거나. 그래서 그 기대가 이루어진 적이 있습니까? 없죠. 늘 실망하고 낙심하죠. 그러다 보니까 낙심이 이제 습관이 돼서 누구에게도 기대하지 않는, 심지어 하느님에게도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낙심한 사람들의 행동 방식은 뻔합니다. 뭐예요? 무관심이에요. 분노입니다. 단죄하는 삶이죠. 자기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삶이죠. 그게 낙심한 사람들의 삶이고 오늘날 현대인들의 삶이죠. 무관심, 분노, 단죄, 이기적인 삶, 사랑 없는 삶, 그죠? 신앙인들조차 어때요? 희망이 없어요. 하늘나라에 대한 희망 없이 삽니다. 믿음 없이 기도합니다. 아, 기도하면 다행이에요. <laughs> 기도도 안 합니다, 이제. 네. 그러면서 기도하지 않으면서 이제 신앙인이면서 이 미사에 나오면서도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사에 나오면서도 믿을 건 나밖에 없어 라는 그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분들 꽤 많습니다. 믿을 것은 주님밖에 없어가 아니라 믿을 것은 나, 믿을 것은 내 건강, 믿을 것은 내 재산, 내 능력밖에 없어 라는 분들 생각보다 많죠. 그렇게 약속하시고 구원하시고 승리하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린 사람들 많죠. 그래서 오늘날의 많은 신앙인들이 성당에 나오긴 하는데 믿기 때문에 나오는 게 아니라 때때로는 어때요? 그냥 지치고 낙심한 마음을 위로받기 위해서 나옵니다. 그냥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죠. 아, 근데 믿음을 잃고 기도를 멈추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상황인 거예요.
믿음을 잃고 기도를 멈추면 원수들, 악마들이 언제든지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 무방비한 상태가 돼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승리하는 것이고 기도하지 않을 때마다 패배하는 겁니다. 그게 일독서에 나오죠. 모세가 손을 들 때는 승리하고 손을 내리자 패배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기도를 시키죠. <laughs> 이렇게 받쳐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도는 끊임없이 해야 된다라는 교훈이 일독서에 나오죠. 교회 안에서 모든 것은 기도 안에서 성장합니다. 예. 악마가 교회를 무너뜨리고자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뭐겠어요? 교회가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교회 원천이 사라지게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날에 많은 냉담자가 많아지고 그랬던 이유는 뭐예요? 교회가 그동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거칠의 행사들, 그렇죠? 좋아 보이는 일들, 뭐 사회 정의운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로 기도하지 않는 삶을 감춰버린 겁니다. 무슨 대회를 열고, 그죠? 모이고 봉사하고, 그래서 뭐 교회가 풍성해졌어요? 아니요. 기도하지 않았거든요. 기도하지 않으면 빈 껍데기가 돼버립니다. 뭐가 중심인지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 따뜻함과 사랑의 원천을 잃어버리죠. 네, 그러면 이제 끝인 거죠. 마찬가지로 악마가 한 개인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릴 때 하는 게 뭐예요? 기도가 필요 없다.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가정이 지금 무너지고 있죠. 그렇죠? 예. 사실은 기도하지 않으면 사랑의 원천인 하느님이 없기 때문에 서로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죠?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사랑받기만 바라다가 지쳐버리고 나가 떨어져죠. 그죠? 개인도 마찬가지죠. 기도가 없으면 정말 빈 껍데기만 남죠. 그 공허함. 그죠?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모든 병들은 사실은요, 하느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그죠? 용서받지 못한 죄책감 속에서 무너지는 인간의 현실인 겁니다. 예, 자기가 주인인 줄 알고 사는, 오직 주님은 하느님뿐이신데 그런 거죠.
아무튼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복음을 말씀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죠. 맞죠? 아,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우리가 낙심할 걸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가 소용없다라고 포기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들이 버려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명확히 알 수, 아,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는요, 언제나 현실을 바꿉니다. 현실을 바꾸지 않으면 나를 바꿉니다. 언제나 변화를 가져오고 승리를 가져오는 것이 기도예요. 그렇죠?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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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것들만 바랄 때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즉시 지체 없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시죠. 기도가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죠. 그 이유는 제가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 단순해요. 자기 일만 생각하고 하느님의 일과 계획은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죠? 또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기도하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현실을 변화시키거나 나를 변화시킨다 그랬죠. 근데 기도해서 이제 나를 변화시키려고 하시는데 내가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겁니다. 이제 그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는, 무엇보다 복음을 있는 그대로 믿어본 적이 없어요. 다 그냥 나름대로만 합니다. 나름대로 해석하고 나름대로 살고, 복음을 있는 그대로 믿어본 적이 없으면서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주님이 해주실 수가 없어요. 또 죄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사로잡혀 있으면 해주려고 해도 해줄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은 죄를 끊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결정적으로 기도가 효과가 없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니에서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셨죠. 그리고 어떻게 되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피땀을 흘리며 기도했는데 엉망진창이 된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보통 뭔가 잘 안 되고 문제가 해결 안 되면 기도가 안 들어졌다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는 어땠어요? 뭔가 다 망가진 것처럼 보였지만 어땠어요? 죽음을 없애셨고 죄를 없애셨고 사랑으로 승리하신 십자가의 승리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승리, 기도에서 십자가의 승리까지의 그 어떻게 보면 어리석어 보이고 모든 게 망가진 것 같은 그 삶을 묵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뭔가 잘 되는 것만 기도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의 효과가 없어 보이는 거겠죠. 저는 특별히 아, 여기 계신 분들에게 묵주기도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근데 묵주기도를 하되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죄와 싸우는 묵주기도입니다. 회개하는 묵주기도예요. 예. 늘 하루하루 내 죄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제가 이제 내일 피정 강의 해야 되는데 성모당에서 이 죄에 대한 감각이 무너지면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그냥 묵주기도를 해요. 이러면 묵주기도가 효과가 없습니다. 죄를 끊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뭘 해야 돼요? 신비 묵상을 해야만 합니다. 이 신비 묵상에는 예수님의 강생에서부터 죽음까지 모든 게 들어있죠. 근데 이게 묵상이 하나도 안 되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도가 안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모르니까. 그죠? 묵주기도는요, 제대로 바친 묵주기도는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바꾸는 힘이 있어요. 세계 평화, 핵 보유하면 세계 평화가 이루어집니까? 아니죠. 그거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겁니다. 죄인들의 회개, 뭐 죄인들은 다 잡아 죽인다 그러면 죄인들이 없어집니까? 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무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기도의 힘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웃들과의 화해, 가정의 평화, 또 우리의 성화, 이건 모두 기도의 힘에서 나옵니다. 이, 이게 우리 힘의 원천이에요. 그죠? 근데 기도를 하지 않죠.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가끔 기도하니? 그러면 기도합니다. 그래, 무슨 기도하니? 예, 식사 전 기도합니다. 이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한다면 어느 정도 시간을 내서, 그죠? 나의 삶을 돌아보고 내가 언제 주님을 기억하지 않았는가 돌아보고, 그죠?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과의 끈을 끈끈이 하고, 그죠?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그죠? 여러 가지 작업들이 해야 되는데 그냥, 그죠? 숙제처럼 해버리는 건 기도한다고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주님의 뜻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기도가 없으면 못 살아요. 내 삶의 기도가 끊어졌다는 건 이미 하느님하고 상관없는 삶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죠?
기도보다 더 시급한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기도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기도의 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이미 믿음의 불이 꺼져버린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요, 믿음을 잃게 됩니다. 맞죠? 그리고 믿음을 잃게 되면 또 뭘 잃어요? 사랑을 잃게 됩니다. 껍데기만 남아요. 결정적으로 뭘 잃어요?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인생을 잃어버립니다. 내가 왜 살아가는지 몰라요. 결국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어디까지 잃어버릴까요? 하느님을 잃어버립니다. 그럼 이제 다 끝이에요. 하느님을 잃어버리면 다 끝이고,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잃어버리면 다 끝입니다. 그죠? 믿음이 없으면 모든 게 무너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도 무너진다. 예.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질문해야 될 건 그겁니다. 나는 기도하는가? 어떻게 기도하는가? 앵무새처럼 기도하는가? 교회와 함께 기도하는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는가? 성모님이 하라는 대로 기도하는가? 아니면 내 나름대로 기도하는가? 낙심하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신앙인인가? 낙심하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 대한 사랑과 신뢰를 키워가는 신앙인인가? 돌아봐야겠죠? 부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시대의 낙심의 문화, 무관심의 문화에 빨려 들어가지 말고, 그죠? 믿음을 회복하고 기도의 힘으로 뭐든지 해주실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